대리님, 오늘도 캠핑 가세요?
가야지. 할 건 해야지.
아, 괜찮으세요, 캠핑은?
어?
재밌으세요?
아니, 할 건 해야지.
아니, 대표님이 술 그만 먹으라고 계속 그러셨잖아요.
아, 자꾸 대표, 대표. 그놈이 대표.
아니, 그래도 자꾸 출근 시간 애매하니까.
아무나 대표야? 어떻게 된 게. 직원이 3명인데 대표래. 아니, 직원이 3명인데 대표 창피하지 않나? 그놈의 대표, 대표는 아무나 대표하는 줄 알아.
아, 그래도 직급이 있는 거죠.
직급이 있기는. 벌어주고. 아이,
오늘은 또 뭐 얼마나 드시려고.
다 먹었어. 대표까지 마셔버렸다. 아,
대표님 이거 다 보신다고요.
보라 그래.
어쩌시려고 그래.
내 생활인데 뭐 지가 봐봤자 뭐 어쩔 건데.
아휴, 그래서 나중에 또 대표님 거기 방 불려와가지고 또 무릎 꿇고 비실 거잖아요.
아니야, 왠지 내 느낌엔 대표가 나중에 나를 바뀔 것 같아.
네?
나중에 나를 바뀔 것 같다고.
회사도 바뀌겠죠.
어?
회사도 바뀌겠죠, 라면 가게로.
언제까지 대표 대표라고 해야 돼?
대리님.
나이도 한참 어린 새끼가.
아유, 대표님, 나이가 무슨 상관이에요.
씨발 17살인데 대표래? 씨발 이거. 마흔씩 몇 살이야?
아유, 좀,
44이니까 몇 살 차이나 지금?
라인 다르잖아요. 집안이 다르고.
집안?
네.
우리 집도 잘 살아.
왜요? 땅 좀 있으세요?
여기 다 내 땅이야.
네?
여기 다 내 땅이라고.
여기 모래사장이요?
아니, 저 바닷가 물 빠지면 다 내 땅이라고.
에?
물 빠지면 다 내 땅. 물 들어오면은 국가 땅.
바다가 이렇게 물이 빠지면 대리님 땅?
응.
이렇게 되는 거예요? 그렇게?
이따 빠지는 거 보여줄게. 어떻게 빠지나. 바다도 나한테 빠지고, 나도 바다에 빠지고.
아,
넌 나한테 빠지지 마라.
저기 몰래 네?
죽여버린다.
<laughs> 네.
어.
<laughs> 대리님 농담 잘하시네.
아니, 그 웃음 뭐야?
네? 아, 아니에요.
그 웃음 뭐냐고.
<laughs>
약간 냄새나는 웃음을 짓고 있네? 콧방귀 냄새.
대리님,
왜?
술 취하신 거 아니시죠?
아, 술이라도 취하고 싶다.
대리님, 괜찮으세요?
왜?
지금 술 많이 드신 것 같은데.
괜찮겠냐? 아니야. 와인 한 병.
아, 오늘 그래도 잘, 거래처랑 잘 되셨다면서.
700원 남았다 아까 얘기했잖아.
그러니까요, 700원이 어디예요?
10명 되면 7,000원, 100명 되면 7만원.
그럼, 그렇게 하다 보면 환갑 때까지는 잘 되지 않겠어요?
아니, 그만두려고.
아, 왜요?
이래서 부자 못해.
왜?
이건 아니야.
대리님, 왜?
아,
아, 잘 되실 것 같은데.
안 돼, 안 돼.
10년만 더 하시면.
10년?
10년.
10년?
네. 환갑잔치 하셔야죠.
너나 평생 해라.
아, 저는 금방 가죠. 대표님이 저 이뻐하는 거 아시잖아요.
아, 쓸쓸하다.
대리님, 그만 드세요. 그만 드세요. 많이 드셨어.
나, 노라고.
응? 그만 드세요. 그만 드세요. 응?
아, 왜?
대리님, 힘내세요.
힘내고 있어. 그렇잖아도.
응?
딴 회사 가려고 힘내고 있어.
네.
여기는, 이 회사는 대표도 그리고 내 그릇이 안 돼, 여기는.
아,
내 그릇은 밥그릇인데,
네.
이 대표 그릇은, 아, 어떻게 얘기해야 되지? 새 모이 그릇?
간장 종지?
종지, 종지.
종지.
한국말 이렇게 하는 거야.
유학하신가 봐요.
아, 유학 갔다 왔지, 코리아.
아, 거기? 참, 잘 나가지. 대리님, 자꾸 그러지 마시고, 뭐, 열심히 해봐요.
왜? 아, 확 바다에 빠져 죽을까?
<laughs> 대리님, 에?
이 돌아서, 어우, 진짜.
대리님, 네?
어.
<laughs> 제가.